네, 안녕하세요. 달달한 꿀차트의 대왕벌입니다. 자, 현재 시각 이십오 년도 사월 십칠일 오전 열한 시 십 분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음. 자, 일단 비트코인 어제 일봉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봉. 자, 일단은 여기가 이제 일, 이, 삼, 일, 이, 일, 이, 삼, 사 이렇게 지금 사 파가 진행되고 있다라고 우리는 지금 보고 있고, 오 파는 여기 매물대에서 끝나지 않을까, 혹은 이평선 부근에서 끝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자, 일봉상 어제는 자, 상승분을 줬다가 결국엔 빼긴 뺐는데 양봉으로 마무리를 해줬고요. 빨간색 이평선 위에서 잘 마무리 해줬습니다. 그렇다면 아직 하락세가 완연하지 않다. 큰 하락세가 있을 거다라고 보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계속 상승 추세를 여기에서 올려왔던 상승 추세를 이어가고 있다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자, 지금 두, 두 가지죠. 자, 우리가 일 순위로 보고 있는 자, 요 채널에서는 지금 채널을 지금 다시 한번, 네, 지금 이틀, 삼 일, 이틀째 지금, 어, 채널을 하단부를 이탈한 상태고요. 요걸로 보게 되면 채널 상단을, 아, 채널 하단을 지금 retest 하고 있다라고 해석할 수 있고, 반면 그 밑에, 밑에 이평선, 빨간색, 초록색 이평선이 잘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호중세다. 네. 매수와, 매수와 매도 간의 싸움이 지금 아주, 어, 처절하게 부딪히고 있다라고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해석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보면은, 어, 우리가 이 에이비씨 오 파가 여기서 끝나냐 여기서 끝나냐에 따라서 에이비씨 지금 조정이 달라지는데, 그때에 이 channeling을 해놓은 게 있었죠. 네. 이 순위였어요. 그 channeling하고 보자고 하면, 같이 겹쳐서 보자라고 하면, 어, 채널 상단을 돌파해주고 채널 상단을 지금 뭐하고 있다? 테스트해주고 있다. 음. 즉 상방으로 가기 위한 테스트를 해주고 있다. 자, 이 관점에서 보게 되면은, 자, 이 채널 돌파했을 경우에는 채널 상단까지 갈 수밖에 없겠죠. 그게 이제, 어, 원칙이고 뭐 법칙이니까. 그렇게 되면은 우리가 잡았던 요 매물대하고도 일치하게 되는 경우가 생깁니다. 음. 그래서, <clears throat> 그래서 지금은 네, 어, 양쪽 다 방향을 열어두어야 될 것 같고요. 어, 다시 이 채널 안쪽으로 들어올 수도 있고요. 어, 이, 이 이평선들을 모두 이탈하고 안쪽으로 들어올 수도 있고 채널 위로 들어갈 수도 있다. 이 두 가지가 다 가능하다는 점 일봉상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려운 자리가 맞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자, 여덟 시간 봉이고요. 자, 만약에 여기를 삼 파라고 했을 경우, 삼 파라고 했을 경우, 자, A, A, B, C에 A, B 이렇게 되겠죠. 네. 요게 어떻게 되고 있냐? 지금, 어, 플랫으로 봐야 될지 아니면, 어, 여기서 A, B, C가 끝난 걸지, 어, 저는 끝나지 않았다고 보고 있고요. 사 파 같은 경우에는 보통 육일팔의 되돌림을 갖게 되죠. 육일팔의 되돌림을 갖게 되는데, 자, 그럴 경우에는 뭐 이러한 채널이 가능하겠죠. 네. 자, 요런 채널. 자, 이렇게 하게 되면 이, 이 다 겹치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네. 네. 이렇게. 그래서 지금 저는 이 매물대에다가 지금 롱을 잡아놓고 있는 상태고요. 그래서 A, B, C인데, 자, 이게 만약 플랫 조정이라고 하면, 자, 플랫 조정이라고 하면, 그쵸? 이게 플랫 조정, A, B의 C, 이게 플랫 조정이라고 하면 여기가 오 파의 카운팅이 나왔어야 되겠죠. 오 파의 카운팅이. 음. 그래서 만약에 여덟 시간 봉에서 여기서 오 파의 카운팅이 나온다고 하면은 뭐 엄청나게 떨어질 겁니다. 네. 음. 그래서 이제 세부 파동이 오 파가 나온 건지 안 나온 건지 그것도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음, 뭐 일 대일 구간 일 점 육일팔 구간까지 하면은 약 팔만대 초반 칠만 구천대까지도 열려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네 시간 봉. 아, 네 시, 아, 여덟 시간 봉 다시 한번 볼게요. 네, 이평선 위에서 아직 놀고 있다. 네. 일단 하나는 뚫렸고요. 하나는 뚫렸고 초록색 이평선도 한번 뚫렸죠. 그러면 노란색 이평선을 만나러 올 확률이 좀 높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네 시간 봉도 보면 A, B, C로 보는 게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하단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곧, 어, 저점이 팔만, 팔만 삼천오십이었어요. 그럼 여기가 새로운 일 파가 돼서 다시 올라가는 게 아니라고 하면은 뚫렸어야 되겠죠. 네. 팔만 삼천백십일. 자, 여기 보면 저점이 여기죠. 자, 팔만 삼천백십일이니까 어, 아직 이 상승 일, 이, 아, 일, 이라고 하는 상승 관점이 뚫리진 않았다. 다만 여기가 뚫리게 되면 어, 우리의 카운팅은 네, 여기서 점점 더 이제 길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일, 이가 아니라 여기서는 A, B, C가 됐다 라고 판단할 수가 있겠죠. 음, 저는 이 아직 한 파동에, 한 파동에 에이비씨 파동이든 일, 이, 삼, 사, 오든 이 오 파가 남았다고 보는 견해입니다. 네. 그걸 염두에 두시고요. 자, 여기 우리가 지금 삼 파라고 카운팅한 부분이 카운팅한 부분이 오 파로 끝났다고 보는 견해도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A, B, C가 진행되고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갈 거다 라고 보는 견해도 굉장히 많아요. 음, 하지만 저는 일단 단기적으로는 한 번 더 위아래 다 털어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숏이든 롱이든 한 번씩 다 털어주고 가야지만 네, 쉽게 쉽게 내려갈 수도 있고 쉽게 쉽게 또 올릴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큰 대전제가 있습니다. 자, 제일 중요한 한 시간 봉 차트고요. 한 시간 봉 차트는 뭐 네 시간 봉의 연장선이긴 했는데 소파동을 좀 우리가 분류해 볼 수 있겠죠. 그래서, 그래서 여기 에이비씨에 B가 나왔고 A, B, A, B, C. 그래서 A, B, C 나왔고요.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일, 이에 일, 이, 삼, 사, 오로 카운팅 할 거냐 라고 하는 문제가 좀 있었어요. 뭐냐? 삼 파의 길이가 너무 잘, 짧다. 제일 짧다라는 문제가 있었고요. 얘, 얘 우리가 그 channeling을 한번 한 적이 있었죠. 네. 이 파하고 이 파하고 사 파로 연결했었던 요 channeling. 네. 여기가, 여기가, 여기가 이제 파동이 끝났다라고 보고 이렇게 카운트, 그 channeling을 하나 더 했었는데 결국 이 모양이 치고 올라오지 못하고, 못하고 빠짐으로 인해서 얘 카운팅을 삭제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삼, 사로 음, 연장을 사 파에 사 파가 지금 진행 중이다라고 지금 해석을 하고 있고요. 자, 오늘의 결론, 결론은 뭐냐? 어, 내려오면 받아보자예요. 내려오면. 네. 내려오면 받아보자입니다. 자, 그래서 A, B까지 나왔고요. A, B, C가 마무리가 된 거냐, 안 된 거냐, 요거겠죠. 네. 자, C가 여기서 마무리가 된 거냐, 안 된 거냐, 요걸 따져야 되는 겁니다. 네. 그러면, 자, 일, 이. 제가 어제 밤에 나가기 전에 좀 올려놓은 게 있었는데, 자, A, B, A, B, C. C가 나왔죠. A, B, C가 나오고, 일단은 얘도 지금 상승 관점이 깨지진 않았어요. 만약에 사 파가 여기서 마무리가 됐다 라고 하면, 라고 하면 여기가 일, 이에 이렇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이 관점이 아직 살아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아직 사 파가 마무리가 안 됐습니다 라고 하는 관점에서 보면 A, B가 마무리가 된 거겠죠. 그래서 요렇게 A, B 이렇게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혹은 뭐 여기서 더 빠지진 않을 것 같긴 한데 그냥 지그재그로 본다라고 하면 이렇게까지 볼 수 있겠죠. 그러면 이평선의 부분까지도 맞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A, B, A, 어, A, B, C 여기서 삼각수렴이 나오고 B, C 그래서 마무리가 되는 그림도 보입니다. 이거 잘못 지었네요. 네. 자, 테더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테더 차트고요. 에이비씨, 에이비씨가 나오긴 했습니다. 지금. 그리고 채널 사, 어, 채널 하단에서 retest를 겪고 있고요. 어, 다만 아직까지도 어, 테더 dominance가 위로 갈 수 있는 이유는 요 하늘색, 하늘색 채널이 받쳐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 이평선과의 괴리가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떨어질 수도 있지만, 음, 일단은 이 빨간색 그림처럼 이렇게 에이비씨로 빠질 확률이 가장 높아 보입니다. 네, 그래서 약 일주일 정도는 여기서 또 꾸준하게 테더가 빠져주는 모양새를 가져줬다가 이 부분에서, 이 부분에서 이평선이 만나게 되면서 크게 다시 한번 채널 상단 retest 혹은 채널, 아, 채널 하단 retest, 그 다음에 이 안쪽으로 들어오는 경우까지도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음, 발생을 해서 결국에는 우리가 여기에서 시작했던, 그래서 이 채널이 뚫리면은 이 요 여기죠. 위에 있는 하늘색 이 채널 상단까지도 올 수 오는 거를 고려해야 한다는 것, 그 지점까지도 갈 수 있습니다. 음. 자, 여덟 시간 봉. 그쵸? 지금 열심히 이 안, 이 안에서 박터지게 싸우고 있습니다. 네. 마찬가지고요. 네. 그래서 한 번은 빠져줬다가 이 채널 안쪽으로, 하락 채널 안쪽으로 들어올 확률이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지금 A, B, C가 돼서 또 여기서 박터지게 싸우겠죠. 네. 네. 일단 오늘은, 오늘도 롱을 단기적으로 지켜보도록 하고요. 저는 중, 어, 결국 스윙 관점에서 보게 되면, 네, 숏 포지션을, 숏 포지션을 어떻게든 최대한 꼭지에서 따려고 하는 노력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자, 비트코인 도미넌스고요. 비트코인 도미넌스 마찬가지예요. 지금 자, 이렇게 자, 추세선을 따라서 지금 어떻게 하고 있어요? 뚫지 못하고 있어요. 지금 한 번, 두 번 try를 했습니다. 자, divergence가 걸렸을 것 같은데, 근데 걸렸죠. divergence가 걸렸고요. 뭐 예쁘게 divergence가 걸렸다라고 보기는 어렵지만 파동 카운팅 상에서도 뭐 괜찮은 지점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네, 이, 네, 네, 카운팅도 거의 다 나왔고요. 이제 그래서 일, 일, 이, 삼, 사, 오 좀 내려왔다 다시 갔다가 예쁘게 한 번 더 걸리는 그런 모양이 될 것 같고요. 아직까지도 추세는 살아있다. 비트코인 dominance가 네, 한 번은 네, 크게 한번 빠질 때가 될 것 같, 있을 것 같아요. 그게 이제 테더 dominance가 빠지는 시점하고 맞물린다고 생각을 하면 알트코인의 폭등 장을 예상해 볼 수 있다라고 했었죠. 음, 그 지점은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계속 방송을 이어나가면서 아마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 이상의 푸-, 파파팍 올라가는 그런 시즌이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보고 다음에 씨엠이 갭이 있는지 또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씨엠이 갭 일봉상 안 보이고요. 여덟 시간 봉도 안 보입니다. 네. 자, 네 시간 봉도 안 보이고요. 한 시간 봉도 안 보입니다. 네, 갭은 현재 없다. 네. 자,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약 정리. 자, 일, 이, 삼, 삼, 사, 오가 나오는 이렇게 다시 그릴게요. 자, 일, 이, 사, 오가 나와서 지금 이렇게 빠질 거다라고 보는 큰 관점에서 하락 관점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그렇지 않다. 아직 삼 파가 끝나지 않았다. 그 다음에 이렇게 갈 거다 라고 하는 상승 관점 두 가지가 겹쳐 있습니다. 네. 저는 이 파란색 라인보단 빨간색 라인의 관점을 선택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 선택을 한 거고 이걸 지우도록 할게요. 그래서 오파 카운팅이 마무리가 되고 여기에서부터 숏 최대 여기까지 보고 있습니다. 숏 카운팅을 잡으려고 지금 노력 중에 있습니다. 음. 자, 그리고 지금 어떻게 보면, 어, 이평선도 계속 내려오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구간을 잡았던 야 구만 칠천 여긴 너무 심하지 않나 라는 구간까지는 어, 쉽게 오진 않을 것 같아요. 어떤 관세 이슈 확 풀렸다, 관세 이슈가 확 풀렸다, 연준이 뭐 돈을 푼다, 이런 내용이 내, 나오지 않는 이상은 여기까지 올라오는 일은 크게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까지 올라오게 되면 상방으로도 엄청나게 열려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이평선 내에서 잘려지지 않을까. 그러니까 약 팔십팔 케이, 네. 여기가 되겠죠. 네. 요, 여기 매물대입니다. 여기 매물대. 이 매물대는 벗어나지 않는 수준에서 어, 끝나지 않을까라고 하면 지금의 진행 수준으로 보게 되면 여기 정도 되겠죠. 어, 사월, 어, 사월 말일까지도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그래야 명확하게, 어, 하락 관점이 컨펌이 되는 사월 말에는. 네. 네. 자, 이렇게 오늘의 분석, 비트코인 뜯어먹기 분석, 시장 분석 마치고요. 이따가 저는 실시간 매매로 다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달달한 꿀차트의 대왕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